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11월 18일 KBL 국내 남자농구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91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11월 18일 목요일 19시 안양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안양 KGC 인삼공사와 전주 KCC 이지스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지난 1라운드 맞대결에서는 인삼 홈에서 85대 76으로 인삼이 대승을 따내며 전 시즌에 이어서 상대 전적 5연승을 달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개막 경기였던 만큼 역시나 부상만 없다면 인삼은 역시 올 시즌도 무서운 팀이 맞다는 생각이 들게 했던 양팀의 지난 맞대결인데요. 당시 배당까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지만 이게 대다수 사람들이 장판이 이길 거라 생각했던 경기였기에 어느 정도 기억에 자리 잡은 매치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당 맞대결만 놓고 인삼이 다시 붙어서 또 장판을 잡아낼 수 있는가? 이건 그래도 생각 없이 바로 내뱉을 문제는 아니긴 합니다. 당시 KCC는 분명 본궤도는 아닌 느낌이었으니까요. 근데 장판이 요즘에 잘하죠. 요즘에 잘합니다. 요즘에 잘하기는 잘하는데 그 잘하는 게 전력 이탈에 비해 잘하는 거지 객관적으로 잘한다 이건 아니거든요. 다만 단 한 경기도 내주지 않고 쓸었던 이 전 시즌 챔피언 결정전의 결과를 이번 시즌까지 끄집어왔다. 이게 상성도 상성이고 포지션 맞대결에서도 우위를 시히 점하지 못하는 게 문제입니다. 지금 장판 부상 상황 고려해서요. 그래서 장판이 분명 경기력 자체는 처음에 1라운드 첫 맞대결보다 나아졌지만 그거는 전력 이탈 대비 좋은 거지 지금 객관적으로 인삼한테 비빌 상황은 아니다. 뭐 이렇게 요약을 해보고요. 인삼이 현 시점 어느 팀을 상대로든 걱정되는 것은 이 빈약한 벤치 depth가 분명 발목을 잡는 시점이 올 거라는 것 외에는 딱히 없는데 아직 2라운드, 아직 2라운드죠. 아직 2라운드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접어둬도 되겠죠. 지금의 인삼은 어디랑 만나도 딱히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일이고 해서도 안 될 생각이지만 지금 장판이 인삼을 잡기엔 콜빨 진짜 잘 받아서 한번 비벼보는 것 정도가 생각나는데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경기가 펼쳐지는 오늘 이곳은 어디죠? 예, 안양 실내체육관입니다. 예, 인삼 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변수는 없다고 판단해서 저는 이렇게 픽을 종료했고요. 자, 이상으로 11월 18일 KBL 국내 남자농구 한 경기 분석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